네, 어서 오셨습니다. Once again, Samus in. Come on. I'm supposed to take you to the gate. 진심? 야, 나 배때기에 구멍 뚫린 거 봐. 진심인가?

전전한테 주는 건 예정된 일이에요? 뭐야? 잡혀가아 잡혀가야 아, 되네요 오. 야 괜찮은데? 감옥 치고? take all concern related concerns up with up and look 강무초 되게 살만한 거 아닙니까? 어? 감무초도 너무 좋은데? and 어. there he is. death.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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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 와, 와, 와. can you save me? oh, you truly be a bro, bro. so what be the plan? 아무것도 없는데? 너 때문에 나 여기 온 거다 지금? e h d u d e that be hardcore. But I suppose that be the only way. Aye. When the god comes back, I'll rip him in half and put you inside. You should be able to control him with your manual. What you that? I brought them both just because! These bars, <laughs> and then <laughs> get your butt to the <laughs> where we met for the first <laughs> time. <laughs> we be getting out of here, yo. As the still warm insides of the guard squeeze against Sam's skin, <laughs> he thinks about how lucky he is to be rich. So, 네? can pay for all the hours of therapy after this. I'm terribly sorry, sir, but I have to take you back to jail.

다쇼! 아주 h s a n o t h e r g d Crazy, 이새끼 지네들은 회복 물력 빨고 이, 이 새끼 충전용물력냐 부럽다 이새끼또 있어? 아스 Let's just see what happens. 또 선방 필수 의다 이 새끼야. 선방 필수. 선방 필 선방. 선방 필수. 왜 저희는 없냐고요? 아! 너네들은 여기 상황에 버티지 못하니까 이죠. 필수선방 필수. 선방 필수. 손빵 필수. 하둘 아, 하둘 아, right. 내가 하고 싶어서 한것 같냐? 설마 oh, <놀람> <으흥! 덜마>. 설마 <놀람> <놀람> 사탄이랑 싸우라고 안할 거죠? 그건 좀억지 있어 낚아질게 <놀람> <laughs> 사탄이랑 싸우라는 건 What the f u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뜬금없이 사탄이랑 싸우는 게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어 아, 뜬금없이 아, 아니 무슨 사탄이랑 싸우래? 마리아 마리아방구야. 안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한대 치라고? 여기 한대한대 한대 치라는 게 말이야, 쉽지? 둘, 하나, 둘. 아니, 아, 그 캄인데? 아, 내가, 내가 맞는데, 먼저? <laughs> 헛손? 아, 타이밍부터도 설마 이거 피해야 되나? 그럼 한번 해봅시다. 아, 뜬금없이 왜 나는 사탄이랑 워야 되는 거야? 아니, 안 막혀. 맞고 치라고? 컴퍼 필승인데 원래 안 막힌다니까는 <laughs> 막는 캐를 모른다고? 한번 해볼게요. 나 계속 A 누르고 있긴 했거든. A도 똑같이 휘두르는 캐긴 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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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내가, 내가 타이밍못 잡는거야 설마? 이거? 뭐지? 동시에 누르라고? 아! 마수 똑똑해! 이 개새끼! 아! 맞고! 때리고! 때리고! 재빨리 엎드리래! 엎드려! 어어어어엎드 엎드리라고요! 엎드리라고요! 어, 엎드리는 키는 뭔데? 지금 저한테 엎드리라고 하시는 건지? 저게 알 수가 없거든요. 저는? 맞고! 때리고! 아니 엎! 다리를 벌리라고? 하 얘.. 예, 몇 장, 아니. 아, 장난하냐, 나 지금? <laughs> 아, 장난하냐고. <laughs> 맞고. 다리 벌려! 아니, 어. <laughs> 엎드리래. 아니, 어떻게 엎드리냐고. 아니, 개빡치네. 맞고. 이거. 아니야. 아하하. <laughs> 아, 놀라 웃기다. 다리만. 아, 놀라 아, 웃기다, 아, 진짜. 맞고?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진짜. <laughs> 어 막신다기. 다리 벌려. 다리 뭐? 아니. 다리 벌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하나 둘 맞고 다리 벌리고 맞고 때리고 막 어? 말하라고 뜬거없이 고, 험! 험! 아 h u 아! just 오 shawl in 화기 화기 화 t 화기 h e 화기. Ah, okay, o k okay, o k a 이거 막고 말고, 막고 말고, 오네~ 막... 막았는데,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막... 왜... 왜안 막아? 막막 막, 막아야지... 막고... 다리 벌리고? 마고 마코? W 아이! 뱀! <목소리> 하 허! <목소리> 하, 허! 하, 허! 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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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평행스 듯이 <laughs> 이게 평캔이었나요? 오? 어? 아! 오, 오 맞나 봐. 오막 연타하니까 W 하는 거 나왔어. 오케이, 됐다. 알았어, 알았어. 다리 벌리고, 서서, 막고, 이거, 다, 이것만 잘 맞추면 돼. 맞고오 연타해서, 하나 너무 멀려 뭐야. 와, 왜너 더블 타이밍 못 먹겠지? 오늘로 그 바람 검시키는거 거짓말하지 마. 숨쉬는 거6키거든 천천히... 아, 왜 자꾸 씹혀... 때리기 키... 짜증 나.

그러네. 씨. <laughs> 이 봤어요. 졸라귀엽네요 아. 푸! 뭐뭐 하는 거야? 뭐, 뭐, 뭘, 뭘 내뱉는 건지나 지금? 뭘뭘뭘 뭘, 뭘 내뱉는 거죠, 저 지금? 토사물 내뱉는 건가, 설마? 뭐 발로 사람을 까는데 기분 나쁘게? 되게 기분이 안 좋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우 악마가 불쌍하라고난 내가 더 불쌍한데? 나 이거 버린 밀리고 맞고 다리 벌리고 일어나서 어 됐다 뭐지 뭐가 피가 쭉 달았는데 쟤? 맞고 진짜 못푼다 타이밍. 여러분 제가 알았습니다 게임하면서 한 가지 안기 저이로 타이밍 맞추고 진짜 못하네요. 체력바가 아니라 인내심이 여튼 체력바잖아요. 저것만 다 깨면 되잖아요. 나 토해. 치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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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맞추 진짜 너무 어렵다. 보지마 안 하고 키는 다 외웠어 진짜 보지마 안 하고 키는 다 외웠는데 저 타이 맞추는 거 제가 못해가지고 막았는데 키또 실패했어. 혼난다. 바밤바고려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씨! 바밤바고르건 앉았네? 진짜 아픈 인간들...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바밤바어가 이러고 있어... 오케이! 나쁜 새끼! 어, 부불 어, 니 어, 깜짝이야. <laughs> 저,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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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부들거려? 내가 하고 있었어, 순간. 미안. 잠깐만. 그기내 구토쟁이하래, 씨. 그래서 지금 구토쟁이란 말이 나와요, 지금? 다리 안 꼬이면 뭐해? 누르지 못하는데. 썩을놈아. 저 정도면 소명부 소절을... 좋아. 그니까, 러 나라면은, 내가 사탄이라면은, 여기서 나는 이제, 아, 이 새끼 더럽게 못한다. 안 되겠다. 그냥 인내심 바닥 내주자. 이럴 것 같은데. 나쁜 새끼! 사탄이 돼가지고, 어? 조졌다. 안 된다. 코그모 장인이 코그모 장인 해보고 싶네요. <laughs> 아니, 나거만한 날라가 버려. 나거만 어, 왜, 왜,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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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칼 날로 안 때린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막을 수 있었구나. 맞지만 않아도 됐어. 아. 맞지만 않아도 됐어. 막을 수 있었어. 하지 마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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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하지 말라고 했다. 아, 아, 다리도 꼬이면 안 돼. 다리도 꼬이면 안 돼. 오케이, 확인. 다리도 꼬이면 안 돼요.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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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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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die wow. really? die. I mean, die more. Lucy Happy Wow! Did anyone see that? Holy feces did death just do a kickflip as satan is distracted sam grabs the opportunity and grabs satan's sword. Sword. How did he do that rico like ouch what the feces, dude oh sorry dude being kind of a douche take me to a gosh darn hell hospital oh okay dude Oh, thanks for everything, Sammy. Of course you get to live again. I will even grant you one final wish. <laughs> Sam looks up to the sky and wishes that the three hundred orphans came back to life, safe, safe and sound. Not that heaven is a bad place to be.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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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that's three hundred orphans and three hundred shreds. But, I've been saving up for an eternity. Oh, fine. And so Sam gets resurrected for the last time. Yay! Our story ends in the middle of last Wednesday, where a sort of hopeful young man named Sam is about to make amends with his girlfriend. 용서를 구하래요. 아우, 샘은 여자친구와 재결합하기로 했습니다. 샘은 그의 차를 고치고 3년 동안 잊고 있었던 그녀의 생일 선물을 정성껏 준비해 갔대요. 와, 죽음은 마침내 케팔리브에 성공하였고 전쟁과 데이트하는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탄은 죽음에게 감명받은 나머지 죽음과 전쟁의 본감을 정말 노력해 55%나 인상시켜 주었대요. 그리고 종말의 괴사들은 영광스럽게도 2주의 휴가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빈자리와 세금과 화여의 리얼리티 TV와 끔찍한 팬픽션을 채우, 채우게 되었다고 하네요. 끔찍하네요. 뭔지 몰라도. 쌤의 아버지는 300명의 고아들을 그의 회사 앞에 희생하는 바람에 매스컴에큰 관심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기회를 잘 살릴 수 있으면 그리고 사실상 버렸던 악마들도 전부 멸종했다고 해요 게다가 그닥 화나지도 않았던 모양이라고 합니다 초만 말하는 거지? 아... 57... 오 어. 맨! Oh, I made it! I made it! 뭐가. Dude, I was just kidding 아! thank god are you kidding me if you had any idea how long this process took you're sitting there just playing the game whatever you damn well you're speedrunner you couldn't speedrun i don't even know under the game of simile for that because it's stupid speed running i don't even know what that is that I even what? this isn't even my normal speaking voice i'm an american and i'm doing a british accent in this i'm not going to do it anymore i've had it i don't want to talk <laughs> like this do you know how difficult that is i'm, I'm going home jory i'm out of here goodbye <laughs> <laughs> wow,